일단은 감블러 도현이 뽑자.
왜?
왜냐면 도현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모았으니까 팀이라도 뽑아야지. 사람을 모아.
나는 왜?
뭐 도현이한테 탓해. <laughs>
아우 도현시치. 됐어, 다 됐어. 근데 연막 좀 질리지 않아?
맞아. 근데 나 연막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첫 판만 해 일단. 아프니까 첫 판은 연막해.
그게 무슨 말이니?
이뽀야.
응?
오늘 목소리가 좀 좋네.
아니, 나 감기 걸렸다고.
뭔데 갑자기? 스폰이뽀로 또 한 명 꼬셨네. 아.
어,
감기 맨날 걸려줘.
아구이뽀 빨간 약 뿌리고 싶다.
무슨 말이니?
이런 거 들어보면 실버 환장할 텐데.
아니 근데 평소에 텐션이 높아서 그런가 지금이 적당하네 근데.
<laughs>
<laughs>
그게 무슨.
인정. 평소에 막 악귀 들린 거 마냥 허허허 하던데.
아이씨,
사이트에 있는 사람이 땡겨야 될 듯.
불러 조심.
오케이 오케이.
아이고 밀었다. 오. 마켓에 제트.
오케이.
오!
미드로 간다.
둘둘둘둘. 킬조이랑 제트 사이트. 다 있다 다 있다.
사이트 들어왔다.
적군이
나이스 레인 레인 레인.
오! 오 뭐야? 아니 뭐야?
오! 야 뭐야 우리 팀.
뭐야?
나이스.
뿌뿌뿌뿌. 둘다 사이트다.
스파이크 설치.
아유.
와.
와 오른쪽에 있네.
와.
와, 이 준영 씨. 아니 걔 양민 포지션이라 예측을 못하겠네.
리얼.
짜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?
당황스러워.
킬조이 누가 있어 솔직히.
이거 킬조이 궁포 먹으려 할 거거든요? 하나 있으면 돼가지고. B 조심. 이쪽 세게 하겠다.
삐다 삐다.
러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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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러시.
오멘짜리야?
나이스. 이러면 못 들어오긴 한다. 하나 들어온 거 같은데? 들어왔다 들어왔다. 이러면 끝 끝 끝. 아직 못 와, 아직 못 와, 아직 못 와.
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우리 빠져야 되는데?
아이씨!
나 CT
젠장.
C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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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퍼봐.
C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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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CT 뭐야. 오케이, 하이 미드 가겠고 저 미드 가고.
행돌 닮은 목소리 누군가요?
<laughs>
라는데?
행돌입니다.
행돌입니다.
어, A, A. A 둘.
그냥 들어왔다. 자, 우리 궁 있어.
나 공 있음.
그냥 붕어가 여기서 였다가 가면 되고.
리콘 10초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응.
리콘 10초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만.
아니 궁 안 써도 되겠는데 이거?
리콘 7초.
안전하게 하려면 쓰고.
같이 가자.
같이 가자 같이 가자.
갈까요?
Heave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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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ven.
Heaven heaven heaven.
Nice.
나이스.
좋다 좋다.
그냥 해체할게. 둘 다 공 있으니까.
야, 각 벌려주는 거 너무 좋았다.
자! 아, 헷카이.
뭐야, 뭐야.
오.
이거 그냥 A 와볼래? A 두 명 잡았어. A 오세요 A.
일단 뚫는 건 같이 가줄게.
헤븐 벌써.
이걸 못 잡네.
헤븐 머리 필.
어, 갔다.
천천히 그냥 A 숏으로 가보자. 세트필이다 세트필. 나이스.
나이스. 세트 필이야?
세트필 세트필.
응.
헤븐이야 헤븐. 아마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이쪽 라인. 핑 찍은데.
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머리만 이렇게 짝짝 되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위치 몰라 위치 몰라.
빰은 뒤에 있다는 거. 저기.
여기 있을 것 같냐? 뭐야, 이거 뭔 총이야?
블록도 있다. 오, 나이스!
와.
야. 야, 붕어야.
대박.
이거거든.
감동이다, 감동. 이러고 A샷 가자. A샷 가자, A샷 가자. 와, 뒤둘, 뒤둘.
B main 둘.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B link 둘.
삐링크 둘이야. 이거 도와줘야 돼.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, 도망가야 돼.
응.
지로씩 가야 돼. Nice, nice.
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id. 텔포 있다. 으, 안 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연막도 있고 텔도 있는데.
아, 깜빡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세, 세.
맘 해줘.
오!
지켜버려, 그냥. 와!
와, 대박.
야!
어이, 블러야.
야,
자신감이거든.
붕어 개 잘한다.
야, 뭐야?
와이드.
오, 나이스.
아.
아, 좋았다.
공격팀 승리.
시원하네, two entry.
안정적인 IGL이 있으니까 이거 머리 안 써도 돼서 좋다.
Wow.
제트레이드라 가지고 템포가 빨라서 좋다. <clears throat>
<laughs> 행돌이 인프피라 칭찬해줘도 이거.
네?
<laughs> 칭찬해줘 쑥스러워가지고 딴
쑥스러워가지고 그냥.
아,
얘기한다.
화났다는데?
뭐야?
어디 갔어?
나,
이뽀 왜 안 와?
아니야.
뭐 했어?
거담제 먹고 왔어. 미안, 미안.
아, 어?
어.
거담제 먹고 왔어.
과담제?
거담제.
약 먹고 왔어.
약 먹고 왔어? 아, 그거는 어쩔 수 없어.
응.
병양미 어필하네.
예.
진짜 뒤질라고.
<laughs> 아니, 진짜 아픈 건데 이거 병양미야.
죽고 싶어. <laughs>
진짜 죽고 싶어.
이게 아니,
병양미, 병약 소녀.
근데 나 이뽀는 볼 때마다 아팠던 게 전에는 눈이 아프다고 하지 않았나?
아픈 게 당연한 건.
그래서 볼
아,
그러니까 하루 종일 병양미 어필한다니까.
때마다 아파. 근데 계속 아파.
우리 팀 잘하는데?
그렇네.
요로 할게.
오.
하고 싶은 거 하시죠?
저거 진심픽이잖아, 근데.
다들?
맞아, 근데
아, 저거 근데 주사위가 3이랑 6밖에 없어.
<laughs>
평소가 4, 5라면.
아, 3이면은 그래도 뭐 평타 치지 않나?
1까지는 아니네, 그래도.
1까진 아니야.
그래, 그래.
다행이다.
그 정도는 뭐.
붕어야, 사이퍼 할 줄 알아?
어? 아니?
<laughs>
미친놈.
<laughs> 뭐래 요루가.
<laughs> 뭐래, 요루가?
뭐래 요루가.
마침 맞춰서 나오네.
시간이 없네.
오! 붕어야.
CT 줘.
그냥 막설 해야겠다 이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썼네요. 당황했다.
헤븐.
야, heaven, heaven, heaven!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대1, 1대1. 오른쪽이야. 땡 있을 거야. 와, 맞았다.
와, 아깝다.
와, 까비, 나이스 있고.
오.
아, 이춘향이야. 아, 이춘향이야. 그냥 대충 할걸. 이춘향은 집중해서 하면 말리던데.
<laughs>
<laughs>
둘, 둘, 둘.
사이퍼 체력이.
메인 둘이야, 메인 둘.
나 메인으로 갈게.
망상, nice. Good, nice 망상. 자, 기다려봐. 이거 싸우자고 하면은 더블 피킹 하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좋아.
헤븐 70.
나이스.
아이고.
어, 고마워.
너무 좋다.
난 칼로 죽이는 줄?
<laughs> 사이퍼는 역시 음탕하게 해야 돼.
음탕한 녀석.
겁니다 님들.
음흉하게가 아니라 음탕하게?
음탕한 녀석.
그거보다 더 이제 음용 2배 음탕.
어떡하지?
스파 줘보세요. 카무이.
<laughs> 뭐야 이거 도둑이야.
혼자 버렸는데.
공수 교대.
A감 스플릿 사이버 세팅, 아니 이거 사이퍼 세팅 보고 왔다.
오케이.
응.
제가 여기 보다가 B 애들 오면은 제가 채워드림 바로 빠르게.
음흠.
웬만하면 사이트로 칠 거거든요.
음흠.
그래서 사이트 안에서 보셔도 돼요.
깰 게 좀 많을.
아, 한 번에 딱 뛰질 못하네.
네클리님 이번에 한번 바꾸자.
그러자 그러자.
아이 꿀통인 거 소문났네.
아, 잠깐만.
제가 글로 감.
<laughs> 어?
보였다.
이쁘다. 혹시 여기다 연막 하나 여기.
응.
선택.
했어.
아 아깝다.
아깝다.
오케이 나 B감. 사이퍼 B로 바꿈.
오케이. <clears throat> A 죽이자 가서.
응.
아 이거 사드릴게요 하나.
오!
미드 어떡할까?
할 수 있는 사람.
저 구슬 먹으면은 공 나와서.
아, 그래?
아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.
못 먹어.
봐주는 중 봐주는 중.
나이스.
오 nice good.
뭐야, B 뭐야?
이거 웬만하면 B?
아, 여기 있네.
B죠?
줄로 분리되었어.
B인 거 같은데 B?
30초 남았습니다.
헤븐 갈 것 같아. 응.
B다 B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이퍼 위치 안 보여요. 이거 mid 조심. 아 main이다 main. Nice.
나이스.
나이스.
터졌다. Nice.
나이스.
아이고.
야 에임 봐라.
수비팀 승리.
미쳤다.
진짜 긴장감의 연속이었다 이 사이퍼. 지금 아구이뽀 취향 묻었을 때 1대1 하면 이길 수 있을까? 그래도 질려나?
치약 묻었을 때?
아프잖아. 바이퍼 독 묻으면 딜 2배로 들어가잖아.
어?
아 됐어.
취약.
취약.
치약 말고 취약.
취.
근데.
취리히 할 때. 취리히 알아?
취리 알지?
나 하루에 한 번씩 가는데 괜찮더라 거기.
어? 음식점 이름이었어?
아니 아니. 취리히는 스위스에서 가장 큰 도시이자 취리히주의 주도이며 어쩌고.
지 혼자 뛰다가 넘어지네. 내가 무슨 이라는 채팅은 노노노노노노노노노.
하루에 한 번을 가? 붕어 스위스 살았어?
아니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여행해 나.
<laughs>